자, 사슴들은 표범의 자연적인 먹이였다. 그러나 이 지역에는 남은 많은 것이 없다. 없었다. 자, 일단 시제는 과거 써야 되겠고요. 자, 복수형 쓰라 나오니까 deer were. 자, 자연적인 먹이였다. 사슴이. 그러니까 deer were the leopard. 그다음에 자연적인 먹이 natural prey. 자, 그러나니까 but으로 연결하면 되겠죠. But. 자, 이 지역에는 남은 많은 것이 없다. 자, 있다 없다니까 존재구문 일단은 들어가야 되겠고, 자, there. 그다음에 많은 것이 없다니까 부정을 써야 되겠죠. There were not many. 많은 것이 없다. 자, 남은이라는 표현, left라는 표현을 쓰면 되겠죠. 근데 left는 뒤로 후치 수식해야 되니까 이렇게 이 지역에 전명구 표현 들어가야죠. In this area. 이렇게. 그래서 there were not many left in this area. 이 부분은 약간 좀 암기를 하는 것도 필요할 것 같아요. 많이 남은 게 없어. There were not many left.